피부가 자주 뒤집어지시는 분 있으신가요? 정말 화장부터 꼼꼼히 지우셔야 됩니다. 정말 저의 찐템들로 깨끗하게 지우는 방법을 소개해드리는 거예요. 요철 그리고 좁쌀 이런 것들이 많이 줄었어요. 어머, 얼굴 뽀얘진 것 봐, 어떡해. <laughs> 귀찮더라도 꼭 따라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민카롱입니다. 여러분, 혹시 화장을 잘 지우고 스킨케어를 꼼꼼히 하는데도 피부가 자주 뒤집어지시는 분 있으신가요? 제가 그랬어요. 제가 진짜 화장을 나는 너무 잘 지우고 스킨케어도 너무 열심히 해주는데 피부가 진짜 너무너무 자주 뒤집어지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제 한 달이 30일이라고 쳤을 때 열흘은 피부가 너무 진짜 심각할 정도로 뒤집어져 있고 20일 동안은 피부가 너무 깨끗하고 이런 패턴을 항상 유지해 오다가 아, 이거는 정말 문제가 있다 싶어서 제가 이제 원래도 꼼꼼히 클렌징을 했는데 더 꼼꼼하고 세밀하게 방법을 바꿨거든요. 그랬더니 정말 그 심각한 염증성 트러블이 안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냥 귀여운 뿅뿅 이런 트러블이 아니라 코 주위로 노폐물이 막 쌓여가지고 하나가 아니라 트러블이 막 정말 와다다다다 염증처럼 이렇게 좀 심각하게 나는 그런 상황들이 너무 많았었는데 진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이 방법, 이 클렌징 방법 그대로만 따라가시면은 이렇게 뒤집어질 일 정말 없을 겁니다. 저는 몇 개월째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 한 번도 그동안 그렇게 뒤집어지지 않았고 가끔 뭐 귀여운 트러블, 뾰루지 하나 정도는 올라오는데 그동안 고생했던 와다다다 트러블이 안 나기 시작했어요. 이게 굉장히 꼼꼼한 방법이긴 한데 사실 우리가 메이크업 하는데 정말 여러 개를 쌓아 올리고 막 1시간이고 2시간이고 하잖아요. 근데 화장 지울 때 되게 솔직히 저도 귀찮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슉슉 지워버리고 스킨케어만 열심히 하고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정말 화장부터 꼼꼼히 지우셔야 됩니다. 제가 지금 이 방법들을 알려드릴 건데 꼭 따라해보세요. 귀찮더라도. 우선 이 메이크업 지우는 방법, 화장 지우는 방법을 보여드리기 전에 준비물을 하나씩 설명해 드릴 건데 첫 번째로는 이 클렌징 밤. 제가 원래 완전 오일파였거든요. 지금도 오일을 좋아하긴 하지만 요즘은 이 바닐라코의 클렌징 밤을 사용하고 있어요. 제가 정말 극극극 예민한 피부기도 하고 건조하기도 한 피부인데 이 클렌징 밤이 좀 자극 없이 촉촉하고 아주 말끔하고 깨끗하게 이런 포인트 메이크업까지 다 싹 제거가 돼가지고 요거를 요즘 이렇게 아주 쌓아놓고 사용을 하고 있고 평소에는 요 그냥 일반 바닐라코 클렌징 밤을 사용하고 있는데 나는 좀 피부가 뒤집어질 것 같다 또는 피부가 좀 많이 지쳐있다 싶을 때는 요 바닐라코에서 나온 아나스타티카 클렌징 밤, 요거는 처음 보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게 좀 비싸요. 굉장히 가격 차이가 많이 나는데 비싼 만큼 메이크업 지울 때 같이 뭔가 스킨케어까지 되는 느낌? 좀 프리미엄 라인이어가지고 얘가 확실히 좋아가지고 나는 좀 화장을 지우는데도 정말 정말 프리미어 라인으로 쓰면서 피부 관리까지 같이 하고 싶다 하시면 요거를 추천드리고, 저는 데일리로는 요거를 아낌없이 팍팍 사용하고 있어요. 두 번째 준비물은 제가 원래 사실 2차 세안까지만 했었거든요. 항상 클렌징 1차로 해주고 그 다음에 클렌징 폼 이렇게 2차 세안까지만 했는데 손을 예전에 한번 다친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 한 손으로만 세안을 해야 돼가지고 아 이게 너무 꼼꼼하게 안 지워지는 기분이 들어가지고 클렌징 밤으로 1차 세안까지 하고 유화 과정 마무리해주고 그 다음에 클렌징 패드로 한 번 더 꼼꼼하게 닦아줬거든요. 요거 얘는 키노닉스의 이제 카모 클렌징 패드라는 건데 요걸로 한 번 더 닦아주니까 남아있던 잔여물들이 더 깨끗하게 닦이면서 피부가 정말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원래 다들 이런 클렌징 밤 또는 클렌징 패드 1차 세안으로 이렇게 하나만 사용하실 텐데 저는 이렇게 두 개를 사용한다는 거. 만약에 나는 이 클렌징 패드를 매일매일 구매하기 좀 부담스러워요, 경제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는 제가 요 세안 해면을 추천드릴게요. 요거는 쿠팡에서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한 세안 해면인데 이렇게 잔뜩 들어있는 거 10,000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개당 1,000원이 안 되는 가격에 구매를 했는데 이제 클렌징 밤 1차로 해주고 요 세안 해면 물에 적셔가지고 한번 이렇게 꼼꼼하게 각질까지 클렌징 해주시면은 또 얘가 다 흡수를 해줘가지고 할 수 있고요. 얘는 골라서 쓰면 된다. 근데 저는 클렌징 패드를 조금 더 추천하는 편. 세 번째로는 이제 마무리 단계 클렌징 폼인데요. 제가 클렌징 폼을 정말 여러 개 두고 사용을 하는데 또 너무 많이 추천드리면 조금 혼란이 오실 것 같아서 요즘 괜찮게 사용하고 있는 클렌징 폼 두 개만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두 개인데요. 바닐라코 요 클렌징 폼 같은 경우에는 되게 순하고 엄청 연하게 클렌징이 되는 제품이어가지고 파데프리 메이크업을 했을 때나 메이크업 정말 가볍게 했을 때는 요거를 사용하고 있고, 조금 진하게 지금 제가 한 것처럼 제대로 풀 메이크업을 했을 때는 조금 더 꼼꼼하게 하기 위해서 블락네이처 아크네 클렌징 폼을 사용하고 있어요. 이거는 이제 약간 트러블 전용 이름처럼 아크네 클렌징 폼인데 원래 제가 약간 트러블 전용 클렌징 폼 같은 걸 쓰면은 피부가 좀 예민하고 건조한 편이라서 당기고 많이 자극감을 느꼈는데 이 제품은 제가 사용할 때 뭐 그렇게 당기거나 자극되지 않고 딱 깔끔하게 지워줘서 좋더라고요. 이렇게 준비물 보여드렸고요. 저는 평소에 이렇게 메이크업을 지금처럼 풀 메이크업으로 진하게 하고 다니는 편이라서 이렇게 진하게 하고 다니시는 분들이 꽤 많을 거란 생각이 들어서 이런 진한 메이크업 확실하게 트러블 안 나도록 지우는 방법을 지금 보여드릴게요. 화장을 지우러 화장실에 들어왔는데요. 촬영한다고 이렇게 귀여운 헤어밴드까지 써봤어요. 근데 사실 평소에 이거 사용을 안 해요. 그래서 그냥 보여만 드렸고 원래대로 해볼게요. 쓰고 해볼까 했는데 그냥 원래 제 스타일대로 보여드릴게요. 이제 똥머리를 빡빡 묶어줄게요. 이렇게 묶었는데 그래도 촬영하는 거니까 잔머리를 좀 빼가지고 귀여운 척을 좀 해볼게요. 이렇게 하나도 안 귀엽네? <laughs> 첫 번째로는 손을 깨끗하게 한번 씻어줄게요. 이게 손이 더러운 상태에서 메이크업을 지우면은 또 안 좋은 세균들이 얼굴을 이렇게 박박 닦는 거니까 집에 있는 아이 깨끗해로 손을 열심히 우선 씻어주는데요.
꼼꼼하게 닦고 수건으로도 물기를 완전 바싹 닦아주고 그 다음에는 이제 렌즈를 먼저 빼줄 거예요. 이거는 뭐 누구나 아시는 방법이겠지만 렌즈를 끼고 세안을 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눈이 좀 건조한 편이어가지고 렌즈 빼기 전에 항상 이렇게 끼기 전에도 인공 눈물을 한 번씩 넣어주고 있거든요. 건조하신 분들은 꼭 따라하세요. 그리고 이제 바로 원래 세안을 하면 되는데 제가 지금 인조 속눈썹을 붙였거든요. 인조 속눈썹을 붙였을 때는 저는 리무버를 꼭 사용해요. 2단계는 패스하셔도 돼요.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붙이고 있으면 되고요. 사실 클렌징 밤으로도 인조 속눈썹까지 다 잘 떼지고 그러는데 이게 지울 때 롤링 롤링 하잖아요. 그러면 이 인조 속눈썹이 막 피부를 돌아다니면서 막 긁고 자극이 돼가지고 저는 속눈썹 붙였을 때 꼭 이렇게 먼저 떼주고 지워주고 있거든요. 우두두두 떨어져 나와요. 더럽죠? 아, 굳이 보여드릴 필요가 없나? 그 다음 이제 마른 손으로 클렌징 밤을 얼굴에 도포를 해줄 건데요. 저는 위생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지금 보여드리다시피 이렇게 스파츌라를 사용해서 떠서 사용을 하고 있고, 저는 부족한 것보다는 넘치는 게 낫다라는 주의여가지고 평소에 클렌징 밤 양을 좀 넉넉하게 충분하게 덜어가지고 사용을 해주고 있어요. 요거를 이제 얼굴에 이렇게 냅다 이렇게 발라가지고 이 클렌징 밤이 체온에 사르르르 녹거든요. 오늘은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주근깨 메이크업을 해봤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마가 제일 깨끗하잖아요. 메이크업 할 때도 이마는 뭐 쿠션 정도만 올려놓고 다른 화장을 안 하다 보니까 이마 화장을 먼저 지워주고 그 다음에 볼, 턱, 코, 마지막으로 눈 화장을 이렇게 둥글려가지고 지워주거든요. 마스카라까지 완벽하게 지워내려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 메이크업을 둥글둥글 둥글려주면 얘가 다 마스카라랑 아이라인까지 다 녹아나오거든요. 클렌징 밤도 제가 저번에 바닐라코 이제 마켓 예정이라고 했잖아요. 쿠션. 근데 이 밤을 제가 너무 쟁여놓고 잘 쓰고 있고 앞으로도 쭉 필요할 제품이어가지고 쿠션 마켓 하는데 얘는 서브 제품으로 같이 넣기로 했어요. 잘했죠? 하지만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루틴, 이 영상은 광고 이런 거 절대 아닙니다. 정말 저의 찐템들로 깨끗하게 지우는 방법을 소개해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1차로 먼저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물을 묻혀요. 이렇게 피부에 문지르면 하얗게 유화 과정이 일어나거든요. 아, 근데 이거 진짜 좋은 점 중에 하나가 아이 메이크업까지 클렌징을 하려고 하다 보면 들어가잖아요. 근데 안 따가워요. 괜찮아요. 물론 들어가면 안 좋지만 정말 안 따갑고 자극이 없다.
이렇게 물을 묻히면 하얗게 일어나거든요. 여기서 중요한 거, 세안할 때나 이렇게 유화 과정을 거칠 때 제가 원래는 좀 찬물로 했었거든요. 찬물로 세안을 해야지 뭐 피부가 좋아진다 이런 거 많이 알고 계시잖아요. 잘못된 정보였어. 찬물로 하니까 트러블이 계속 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뜨겁진 않고 아 따뜻하다 이런 온도로 해주고 있는데, 확실히 찬물, 미지근한 물보다 따뜻한 물 온도로 세안을 해줬을 때 피부에 더 자극이 안 가고 더 깨끗하게 클렌징이 되는 것 같아요. 비비면은 하얗게 일어나죠? 물을 좀 더 묻혀야겠다. 아까 클렌징 밤을 묻혀서 롤링해주는 것보다 이 유화 과정을 더 길게 가져줘야 돼요. 이게 이제 물하고 클렌징 밤하고 만나면서 메이크업들이 다 녹아나오는 과정이기 때문에 클렌징 밤은 대충 이렇게 쓱 발라줘도 되고 이 유화 과정으로 깨끗하게 지워내시는 거예요. 꼼꼼하게 해주고 이리고 또 따뜻한 물로 요거를 깨끗하게 씻어내줄게요. 이렇게 1차 클렌징 밤을 마무리했습니다. 한 번만 지금 지웠는데도 너무 깨끗하게 지워졌어요. 사실 선크림만 바르시거나 아니면 메이크업을 엄청 가볍게 하고 다니시는 분들은 이렇게만 하셔도 충분히 깨끗하고 깔끔하게 클렌징을 마무리하실 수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 메이크업을 열심히 풀 메이크업을 하기도 하고 또 수정화장도 열심히 하고 메이크업 하고 있는 시간이 되게 길기 때문에 겉보기에는 이렇게 마무리를 해도 될 것 같긴 하지만 또 여러 가지 단계를 거쳐야지 정말 트러블이 안 나더라고요. 우선 지금 물기가 있는 이 상태로 마무리를 했고, 여기서 이 물기를 닦지 않고 클렌징 패드, 아까 소개해드렸던 이 클렌징 패드로 이렇게 막 꼼꼼하게 문질러 줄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코 사이랑 그 다음에 이쪽 눈하고 콧대 사이 이쪽 메이크업을 제가 잘 못 지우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에 좀 요철이나 약간 좁쌀 같은 것들이 많이 나는데 제가 지금 하는 것처럼 한 단계를 더 추가했더니 정말 요철 그리고 좁쌀 이런 것들이 많이 줄었어요. 꼼꼼하게 문질러 줄게요. 이게 메이크업을 더 깔끔하게 지우는 방법이기도 하지만 별도의 각질 제거 필요 없이 데일리로 맨날 맨날 관리를 할 수가 있어가지고 이 방법 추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클렌징 패드 단계가 싫다 하시는 분들은 세안 해면 요거 물에 묻히면 되게 말랑말랑해지거든요. 물에 적시면 이렇게 변하는데 제가 지금 이렇게 하는 것처럼 요거를 세안 해면으로 사용하셔도 돼요. 근데 저는 세안 해면은 메이크업을 정말 가볍게 했을 때 또는 파데프리, 뭐 선크림만 발랐을 때 사용하고 평소에는 이렇게 클렌징 패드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문질러주고 보면은 제가 메이크업을 미처 잘 지우지 못했던 이런 콧대 사이 잔여물들이 좀 닦여 나왔거든요? 이거 잘 보이시려나? 제 눈에는 보이는데 카메라에는 잘 안 잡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닦여 나왔고 뒷면으로도 피부결 정리하면서 한번 닦아주고, 저는 목에도 선크림을 요즘 바르고 있어서 목도 이렇게 우리가 세안할 때 되게 많이 놓치는 부분이 이런 콧대 사이랑 그 다음에 헤어라인. 저는 헤어라인에 막 쉐딩도 하고 그러는데 여기까지는 꼼꼼히 항상 잘 못 지워가지고 이렇게 한번 문질러주고 있고, 그 다음 이제 클렌징 폼을 해주면 됩니다. 근데 얼굴이 좀 건조해져 있는 상태여가지고 물을 묻히고 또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미 화장이 너무 깨끗하게 지워졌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만 마무리해도 되지만 저는 더 꼼꼼히 더더더더더더 깨끗하게 관리를 하고 싶은 사람이어가지고 클렌징 폼 과정까지 꼭 해주는데요. 물을 충분히 묻혀가지고 거품이 나잖아요. 이 거품으로 세안을 하셔야 돼요. 부드럽게. 절대 클렌징 폼을 얼굴에 바로 바르면 안 되고 무조건 거품을 충분히 낸 다음에 이 거품으로 부드럽게, 너무 힘주지 않고 부드럽게 해주거든요. 소리 들리세요? 정말 부드럽게 가볍게. 그리고 클렌징 폼은 짧게 해주셔야 돼요. 너무 길게 하면 또 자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짧게 해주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따뜻한 물 틀어가지고 이거를 싹 지워주는데 굉장히 오랫동안 지워줄 거예요. 그냥 물 세안을 굉장히 많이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깔끔하게 다 지워졌는데요. 여기서 또 마지막 포인트, 저는 마무리 물 세안 있죠. 그냥 물을 1, 2분 정도 길게 해주고 있어요. 원래는 물 세안 진짜 대충 딱 하고 그냥 클렌징 폼 다 지워지면 끝! 요 정도만 했는데 물 세안을 길게 해주고 나서부터 피부 컨디션이 더 좋아졌거든요. 검증되지 않은 그런 이야기지만 한번 길게 해보세요. 달라졌어요 정말. 그리고 이제 마무리로 저는 수건으로 얼굴을 닦지 않아요. 테두리, 그리고 젖은 머리, 흘러내리는 목 쪽 물 이런 곳만 닦아주고 바로 토너 패드를 해주거나 아니면 스킨 찹찹찹 발라주거나 하고 있습니다. 어머, 얼굴 뽀얘진 것 봐, 어떡해. <laughs> 세안을 이렇게 열심히 하면 얼굴이 이렇게 뽀얘질 수 있어요. 대박이죠? <laughs> 우선 머리 자국이 좀 남지 않기 위해서 샥 풀어주고 머리를 감은 척 닦아주고 이렇게 세안은 끝났습니다. 여기서 이제 찐 마무리로 면봉으로 이렇게 눈 앞머리 쪽 싹 긁다 보면은 눈 안에 들어갔던 그런 메이크업 찌꺼기들 이렇게 나오거든요. 또 이것까진 보여줄 필요가 없었나? 항상 이렇게 나와요. 눈곱하고 같이. 이것도 신경 써서 제거를 해주셔야지 눈이 덜 건조해져요. 눈 속까지 깨끗하게 클렌징 끝! 이렇게까지 하면 정말 깨끗하게 트러블 안 나도록 메이크업 지우기 끝! 어머, 지금 뒤에 해가 떴어요. <laughs> 제가 요즘 수면 패턴이 완전 망가져가지고 거의 아침 돼서 잠들고 자꾸 이런 식으로 변해서 수면 패턴을 고치려고 지금 밤을 새보고 있거든요. 오늘 또 낮잠도 안 잘 거예요. 그랬더니 예상치 못했던 해가 떠버렸네요. 저희 집은 아침에 이렇게 새벽에 좀 해가 뜨는 집이어가지고 여튼 근데 제가 렌즈를 빼서 눈이 안 보여가지고 안경을 좀 쓸게요. <laughs> 너무 잘 지워졌다. 깨끗하게요. 민망해. <laughs> 오늘 제가 이렇게 정말 꼼꼼한 메이크업 지우는 방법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사실 메이크업 꼼꼼하게 이렇게까지 지우고 기초까지 바르면 거의 30분 이상이 소요가 되더라고요. 이렇게까지 하는 게 맞나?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사실 메이크업 할 때는 1시간이고 2시간이고 열심히 공들여서 해놓고 클렌징을 너무 소홀하게 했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렇게 정말 매일매일 화장을 지워주고 있고요. 물론 저는 거의 매일 풀 메이크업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지워주고 있고 메이크업을 좀 가볍게 했을 때는 이렇게까지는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많은 머랭이 분들 이거 보시고 나도 정말 이유 없이 트러블이 너무 심각하게 나요. 그래서 너무 스트레스예요. 기초를 바꿔봐도 답이 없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소개해드린 이 방법 귀찮더라도 꼭 따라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메이크업을 이렇게까지 지우게 된 계기는 한쪽 손을 옛날에 다쳤잖아요. 그래서 한 손으로만 클렌징을 해야 되는데 원래 하던 대로 하니까 너무 잘 안 지워지는 것 같고 불안한 마음에 클렌징 단계를 또 추가해서 해봤더니 그때 이후로 정말 이유 없이 나는 그 트러블들이 안 생기기 시작하고 피부 컨디션도 너무 쭉 괜찮아가지고 우리 머랭이들한테 정말 언젠가는 소개해드리고 싶었는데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렸고요. 영상 보시고 혹시나 더 궁금하신 점 있다면 언제든 댓글 써서 물어봐주시면 제가 최대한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부끄럽네요. 생얼로 이렇게 하려니까. 이 안경은 코수술 전용 안경이어가지고 받침이 볼에 있어요. 닥터코 안경입니다. 그럼 저는 이만 이 영상 이렇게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머랭이들 세안 깨끗이 깨끗이 해요. 안녕!